오늘 운세와 주역 한마디 바로 시작합니다. 한자 없고 난이도 없고 추상성 없는 세 가지 물을 가지고 주역을 쉽고 짧고 현대적인 의미로 해석해 드립니다. 오늘 괘는 산천대축입니다. 강한 자가 참는 법, 대축괘의 인내와 성장을 제목으로 오늘의 기운을 살펴봅니다. 산천대축괘를 소개합니다. 이 괘는 주역 64괘 중 26번째 괘입니다. 이 괘는 큰 축적, 자제력, 인내를 상징합니다. 이 괘상을 보시면 위에는 산을 상징하는 간괘, 아래는 하늘을 상징하는 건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산천대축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산은 멈춤과 절제를, 하늘은 창조와 강한 의지를 나타내며 이 둘이 결합해 큰 축적, 자제력, 인내라는 상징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산천대축의 대축은 크게 모으다라는 뜻으로 창조와 절제를 통하여 그 기반을 다지고 기회를 준비하는 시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산천대축괘의 상징어가 큰 축적, 자제력, 인내라는 부분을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산천대축괘의 의미를 잘 설명하는 이야기를 큰 축적과 인내의 미덕이라는 제목으로 들려드립니다. 어느 시골 마을에 가난하지만 성실한 청년 민혁이 살았습니다. 그는 부모가 남긴 황폐한 밭을 물려받아 매일 정성껏 농사를 지었죠. 마을 사람들은 꾸준히 모아야 한다는 말을 비웃었지만 민혁은 하루도 빠짐없이 밭을 가꾸고 물을 주며 인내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마을 전체가 가뭄으로 고통받을 때에도 민혁은 묵묵히 밭을 지켰고 결국 그의 밭은 푸른 생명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웃들도 감동에 함께 도우며 마을 전체가 풍요로워졌고 민혁은 작은 축적이 큰 결실을 만든다는 대축괘의 가르침을 삶으로 증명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대축괘는 작고 꾸준한 축적이 위대한 성취로 이어진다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이 스토리가 여러분들이 산천대축괘의 의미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산천대축괘의 괘사는 이렇게 전합니다. 대축, 이정, 불가식길, 이섭대천. 이를 해석하면 대축괘는 고듬을 지키면 이롭다. 집에서 먹지 않으니 길하다. 큰 강을 건너는 것이 이롭다. 로 되어 있습니다. 이 괘사는 우리에게 자원을 축적해 도전을 준비하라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원을 축적해 도전을 준비하라는 교훈을 말입니다. 이 괘사는 우리에게 세 가지 교훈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째, 기반을 단단히 쌓아라. 둘째, 욕심을 절제하라. 셋째, 멘토와 함께 성장하라입니다. 이를 각각 설명하면 기반을 단단히 쌓아라. 작은 실천과 배움이 큰 성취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면 학자가 오랜 연구로 권위자가 되는 과정 말입니다. 욕심을 절제하라. 빠른 성공보다 지속 가능한 성장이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스타트업이 시장을 서서히 확장하며 안정성을 확보하는 전략입니다. 셋째, 멘토와 함께 성장하라. 도움을 받아들이면 더 큰 가능성이 열립니다. 예를 들면 예술가가 거장의 지도를 받아 창작의 깊이를 더하는 것입니다. 산천대축괘가 전하는 세 가지 교훈, 기반을 단단히 쌓아라, 욕심을 절제하라, 멘토와 함께 성장하라를 명심하길 바랍니다.
산천대축 괘가 전하는 운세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가지로 나누어 설명드립니다. 시운, 지금은 도약을 준비하는 시기아닙니다. 무리하게 움직이기보다 힘을 모으는 데 집중하세요. 재운, 재물이 서서히 모이는 흐름입니다. 안정적인 투자 방식이 유리합니다. 가정운, 서로를 위한 배려와 인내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작은 갈등은 참는 것이 이롭습니다. 건강운, 심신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취미나 명상 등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유지하세요. 산천대축 괘가 전하는 하늘의 운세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산천대축 괘는 이렇게 말합니다. 큰 나무는 작은 씨앗에서 자란다. 지금의 느림과 인내가 곧 미래의 커다란 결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산처럼 굳건히 하늘처럼 넓은 꿈을 품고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쌓아가세요. 상수주역은 여러분의 단단한 축적의 여정을 응원합니다. 주역의 숲으로 한 걸음 더 들어오고 싶다면 아래 상수주역TV에서 매 월마다 방영 중인 풀 영상으로 들어오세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은 양육과 성장의 지혜를 상징하는 산내 이 괘로 찾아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